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아, 여기는 일마레오라고요. 예, 어, 집 앞에 이렇게 요트 있고, 그 다음에 돌그래쇼. 제주도 오시면 서귀포에 가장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 앞쪽에 지금 보이는 데가 뷔페 레스토랑인데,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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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Honey, I'm a perfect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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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거는 살라드고, 왼쪽으로는 Chinese하고 스테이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We're human, we breathe. Every single thing we see curated, it's overrated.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음식 아까 뭐 보신 거와 같이 여러 음식들 제가 좀 보여드렸고, 예, 한번 오시면 어, 엘마리노, 예, 이곳에 오셔가지고 어, 저렴한 값으로 식사 한번 하시면서, 가장 제가 볼 때는 서귀포에서 가장 가깝게 바다를 옆에 놓고 보기에 가장 좋은 어, 그림의 레스토랑이자 어, 뷔페 식당이지 않나 합니다. 한번 오셔서 어, 한번 보시면서 올여름에 식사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id I'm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I'm a flirt sometimes.
여기는 어, 박수기정 어, 뒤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흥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그 뒤쪽도 개발이 잘 돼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뭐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아, 자, 여러분, 아, 드디어 그 랜선 라이프에 나온 그 집 주변을 찾았고요. 바로 그 대포 포구, 대평 포구 옆쪽입니다. 아, 그 랜선 라이프에 나온 그 집들 모양을 들어가서 찍지도 못했고, 안에 입구 쪽에서 이제 또 찍지 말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예, 찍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이사이 이렇게 그 동네, 예, 이웃을, 저는 항상 그 집을 살 때 동네 이웃과 동네 주변, 동네 사람들, 어, 동네 발전상을 보라고 이제 이렇게, 어, 누차 이야기를 했고 책에도 썼고 방송에서도 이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그 우리가 화면으로 봤던 그 집들의 이제 이웃들입니다. 어, 이웃들도 이렇게 예쁘게 잔디를 만들어서, 네, 어, 집들이 이제 차 도로 옆에 있는 집이고요. 이 집은 어, 특히나 이 지금, 어, 이 동네는 이렇게 사이사이에는 길이 너무 좁습니다. 예, 차가 왕복으로 다니기 좀 힘들어서, 어, 반대편에서 차가 이렇게 오면은 이제 이쪽에서 오던 차는 또 옆으로 좀 비켜줘야 되는 이런 이제 도로 문제가 있고요. 그런데 한 가지 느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어, 상당히 좀 지저분하지도 않고, 어, 자연적인 것도 잘 갖추어져 있고요. 음, 깊숙이 들어오니까, 에, 문제는 이제 도로가 제일 큰 문제인데, 도로의 문제가 없이 그냥 이 전체적인 주변, 주변도 상당히, 어, 나쁘지 않다라는 판단은 지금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쪽 제가 반대로 이렇게 쓰면 저쪽 보이는 것이 이제 그 티비에서도 집을 지어놓고 밖에 내다볼 수 있는, 어, 박수기정 그 절벽 아래 밑에 모습이고요. 옆으로는 이제 포구, 대평 포구고요. 그리고 제주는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드리곤 있지만은, 예, 굉장히 습합니다. 예, 그래서 사실 너무 가깝게 바다하고 가까이 있는 집들은 곰팡이도 많고 또 뭐 여러 가지 벌레, 그다음에 습해서 여러 가지 문제 끈끈하고요. 어, 전망에 있어서는, 어, view 전망에 있어서는 뭐 나쁘다고 평가를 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잘, 어, 앞에 있는 바다를 보고 뒤에 산은 없지만, 어, 뭐 매수 임차, 예, 그 기준 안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그냥 뭐 나름대로 second house, second house라는 거는 이제 자기가 서울에 어, 생활권이 있고 또 어, 제주도에 가끔 내려와서 지낼 수 있는 조용하게. 왜냐하면 여기는 인프라 조성은 거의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사 먹기도 그렇고 마트도 그렇고 뭐 병원 뭐 할 거 없이 아, 뭐 편리에 의한 시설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곳에 매일 내려와서 이렇게 한적한 곳에서 everyday 산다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콩나물하고 국수하고 밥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홍합, 하나의 문어. 음. 살짝 매콤한 맛과 시큼한 맛이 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